오늘 또 <laughs> 정비하다가 좀 황당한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. 요즘은 이제 정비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해요. 네, 여러 가지 일들이 발생하는데 그 중에서 좀 오늘 좀 황당한 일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께 <laughs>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보이시는 이 자전거, 여기 펠트, 펠트 로드사이클인데, 여기에 보면 여기에 오천칠백 시프터죠, 그죠? 십 단, 오천칠백 시프터 십 단입니다. 어, 앞 드레일러도 십 단이죠. 어, 뒷, 뒷드레일러도 시마노 이제 백오십 오천칠백 십 단입니다. 자, 체인도 십 단이에요. 그런데 제가 이거 세척 작업을 하고 세팅을 해야 되는데 세팅이 안 되는 거예요. 아무리 해도 안 돼. 그래서 행어가 조금 휘는 것 같아서 행어도 교정을 했어요. 행어도 휜 것 같아서 깨끗하게 이렇게 이제 일, 딱 맞게 행어도 교정을 했습니다. 그래도 안 되네. 왜 안 될까? 정말 한 삼십 분을 씨름했어요. 아, 도대체, 도대체 이게 뭐지? 손님은 계속 탔던 것 같은데 뭐가, 뭐가 문제지? 그래서 <laughs> 그래서 보다 보니까 얘가 sprocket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장. sprocket이 구 단이네? 이야, sprocket이 구 단이에요. 구 단이 이거 아무리 세팅하니 되겠어요? 안 되지. 그래서 손님한테 전화했죠. 혹시 이거 계속 타 오셨던 거냐고 물어보고, 그리고 혹시 중고로 사신 거 아니냐고 물으니까 맞대요. 며칠 전에 사셨대. 근데 모르죠. 당연히 모를 수밖에 없죠. sprocket이 구 단인데 그냥 어느 정도 잘 맞춰지면 어느 단수에서는 정말 잘 맞춰져요. 그러니까 타는 거죠. 몰랐대요. 전화하니까. 아, 황당하죠. 음. 오늘 이것 때문에 굉장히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이게 도대체 무슨 문제인가. 아, 생각지도 못했어요. sprocket이, sprocket이 구 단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.
뭐, 음, 정비하다 보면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기는데 또 오늘 또 새로운 그런 변수가 발생을 했었습니다. 어, 아무튼 그냥 여러분께 이러한, 음, 에피소드, 이러한, 어, 이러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혹시 나중에 중고 거래할 때, 어, 이런 부분까지도 좀 체크해서, 어, 중고 거래 하시기 바랍니다. 중고 거래할 때 아무튼 이런 부분들 세심하게 잘 체크해서, 어, 구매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다음에 또 이상한 뭔가, 어, 재미있거나, 아니, 재밌는 게 아니라 좀, 어, 특이한 그런 일이 발생하면 또 영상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